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입니다. 자, 에이프로젠, 예, 케이아이씨가 오늘 단기 급등이, 예, 나온 상태인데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백이십일 선 저항을 오늘 이제 이 저항권에서 계속 머물러 있었습니다. 오늘 이제 이거를 돌파 시도를 하면서도 이제 밀리는 흐름, 자, 이런 흐름들 계속해서 나와줬는데, 자, 오늘 이제 일단은 급등이 나왔어요. 급등이 매물 소화를 한 이후에 또 여기 추가로 여기 보시면은 이쪽 구간, 자, 여기도 저항 구간인데, 자, 이거까지 이제 돌파를 하고 나서, 자, 예전에 이제 단기 고점이죠. 자, 이천팔백사십오 원. 자, 이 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오늘 돌파를 하면서 상한가까지 일단은 찍은 상태인데, 일단은 이제 일 차 저항, 그 다음에 이 차 저항까지 돌파하면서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에이프로젠 제약이나 에이프로젠 KIC. 자, 이제 관련해서는 일단은 암치료. 자, 일단 여기 보시면은, 자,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일일 날, 자, 향후 암치료제로 쓰일 수 있는 항체와 관련해 러시아에서 특허를 취득했다는 소식. 자, 일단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내재 가치로 일단은 있는 거고요. 이 종목이 이제 향후 지금 바이오주들의 상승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그 다음에 개별적인 움직임이 나왔는데, 자, 이 종목은 이제 풀렸다고 이제 그 저항권이죠. 이 저항권을 돌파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매물이 풀렸다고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이제 탄력적인 흐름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는 자, 좀 더 지켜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주봉 모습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렇게 상승을 이제 급등이죠. 상승보다는 급등. 자, 단기 급등이 굉장히 크게 나왔던 모습이고요. 자, 이후에 이제 바이오주들이 이런 모습을 많이 띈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자, 이 종목은 특히나 이제 지금 보시면은 이 종목은 특히나 더하다는 거예요. 그 점에서. 그 점에서는 훨씬 더 하락폭이 굉장히 컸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기술적인 급등이 이제 나온, 나왔지만, 예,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문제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당연히 반등은 이 정도보다 더 나와야 되지 않느냐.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예, 제가 생각할 때도 낙폭과대주로서는, 자, 이거보다는 더 상승이 나와야 된다는 전제 조건을 좀 깔고 갈게요. 일단은 이천육백 원을 지지점으로 보되 일 차 지지점이 붕괴되면, 자, 백이십일 선, 자, 이천사백 원권을 이제 이 차 지지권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분할 매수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약간 이런 식으로 급등한 흔적 있죠. 자, 이 종목도 한번 맞아 떨어지면은 이렇게 급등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입니다. 그 대신에 이제 완전 이제 뭐 물량이 이렇게 없는 종목은 아니고요.
자, 이 종목은 코스피 종목으로서 무게감이 있는 종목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주식수가 자, 일억 오천만 주예요. 일억 오천만 주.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 시총도 사천억 원이지만 오늘 이제 급등을 해서 이제 이 종목이 굉장히 무거운 종목 중에 하나고요. 자, 이 종목이 오늘 매물 소화를 어느 정도는 이제 하고는 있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자, 우선 안 좋은 거는 일단 매물이 나온 거, 나오고 있다는 거, 요거는 이제 좋지 못한 모습인데, 자, 그렇다면 일단은 이제 단발성으로 일단은 올렸다가 빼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빼는 흐름이 나오면, 자, 이천육백 원은 위태위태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천사백 원권을 보고 이천사백 원 전후로 아니면은 부근 뭐 이천사백오십 원 뭐 이하나 요런 흐름에서는 이제 매수가 가능하고, 자, 빠질 때 이천육백 원을 지지하는 거는 지지했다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제 그 흐름은 추가로 예, 이제 만약에 이천육백 원을 찍고 올라갔을 때는 매수가 당연히 가담을 해야겠죠. 매수 가담에도 이제 무방한 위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붕괴가 된다, 확 붕괴가 된다 그러면 이천사백 원을 지지권으로 해서 매수점으로 봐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봉 상태에서도 이십일선을 넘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매수 이제 수급이거든요. 앞으로 올릴 때는. 그래서 이제 삼천 원까지는 뭐 무난하게 삼천 원 넘네요. 일단은 저항이 삼천이백 원권까지는 무난하게 좀 상승을 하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분할 매수, 그 다음에 저점 매수, 자, 이런 포인트로 잡고, 예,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